안녕하세요. 오늘은 국회 증언 과정에서 제기된 위증 혐의 기소 논란에 대해 짧게 정리해드립니다. 이화영은 국회에서 증언한 뒤 검찰이 수사도 없이 바로 위증 혐의로 기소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절차적 정당성과 국회의 권한 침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증인은 검찰이 나를 단 한 번도 불러 조사하지 않았다. 조서도 없고 변론 기회도 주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즉, 수사 절차가 전혀 없이 즉시 기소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또한 이 고발은 국회 전체의 결정이 아닌 특정 정당 의원들에 의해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국회가 아직 위증 여부를 판단하기도 전에 기소를 강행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화영은 검찰의 행위가 국회의 권능을 침해했다고 주장했고, 추미애 위원장 역시 국회법이 우선한다며 국회 증언 보호 원칙을 어긴 보복성 기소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증인은 재판을 받으며 막대한 변호사 비용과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법무부 조사에서는 증언 내용이 사실로 확인된 부분도 있어 이번 기소의 정당성은 더욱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국회 증언자의 권리를 어디까지 보호해야 하는가, 그리고 검찰권이 국회 권한을 넘어서고 있는가를 묻는 중요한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